안녕하세요. HymnTV 현목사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악기에 사용하는 이 케이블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 케이블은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제 기타에 사용하고 있는 케이블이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분이 제 기타와 좀 간섭이 있어서 이 커넥터 부분만 교체하려고 합니다. 쉽게 하려면 이 잭을 새로 구입하면 됩니다. 그런데 아직 이 케이블은 사용할 만하고요, 쓸만하고요. 그리고 단지 이 잭 부분만 조금 간섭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잭 부분만 바꾸면 아주 저렴이 유지보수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많은 교회에서 이런 악기용 케이블이나 마이크에 사용하는 캐논 잭이 달려있는 케이블을 많이 사용하실 텐데, 그렇게 사용하다 보면 오래되면 안에 있는 구리선들이 움직임에 의해서 한 가닥 두 가닥씩 끊어지게 되고 커넥터 부분들이 마모가 돼서 헐거워지게 되면서 노이즈가 생기기도 하고 단선으로 인해서 전혀 신호가 흘러가지 않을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인터넷 찾아서 이런 제품을 구입하시거나 아니면 직접 만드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완성된 제품을 구입하려고 보면 이런 제품들도 종류가 굉장히 많고요. 싸게는 중국산 저렴한 것들을 구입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사용하다 보면 전혀 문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노이즈가 안에 들어간다든지 아니면은 금방 다시 고장이 난다든지 그런 문제들이 발생될 것입니다. 그래서 많이들 사용하는 카나레 케이블이나 neutrik 잭이나 이런 이름 있는 제품들을 많이 선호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런 부분들을 완성된 제품을 구입하려고 하면 굉장히 비쌉니다. 하지만 이 선은 선대로 미터당 얼마씩 구입하고 이 커넥터 부분은 커넥터 부분대로 구입해서 여러분이 직접 만들게 되면 상당 부분 세이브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만들어 보이는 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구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잘라도 되지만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보면 예전 같은 경우는 절연 테이프라고 해서 깜장 테이프를 이렇게 둘둘 말아서 많이 절연을 시켰는데, 여기 보면 더 깔끔한 모습으로 보여지죠. 이거 수축포라고 하는 건데요. 저도 여기 하나 준비를 했는데 열을 가하게 되면 이게 쪼그라듭니다. 쪼그라들면서 거기에 딱 달라붙게 되겠죠. 그렇게 수축을 하는 거라서 그 검정 절연 테이프를 쓰다 보면 오래 사용하게 되면 끈적임이 녹아내리게 되고 끈적한 부분들이 나중에 수리하려고 풀어보면 막 묻어나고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굉장히 깔끔하게 후처리가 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겠죠. 그래서 이 수축포를 구비해 놓으면 여러분 작업에 굉장히 용이하겠습니다. 분리를 해 뒀고요. 이제 새로운 커넥터에 조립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커넥터에 보면 이 부분이 있는데, 이 커넥터 같은 경우에는 케이블을 잡아주는 철 부분이 있어서 이거를 펜치로 꽉 눌러서 케이블을 잡아주게 됩니다. 그런데 뉴트릭의 제품 같은 경우를 보면 먼저 마무리 작업을 하기 위한 이 콘 부분을 끼워 넣게 되고요. 끼워 넣고 그리고 이 깔때기 같은 부속을 여기다 끼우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것을 잠궈서 돌려서 잠궈서 끼울 때 이 부분이 들어가면서 이 끝 부분을 꽉 눌러서 이 자체로만 잠궜을 때 꽉 눌러서 고정이 되는 작업이 훨씬 수월하겠죠. 이 먼저 팁과 그라운드에 먼저 납을 살짝 묻혀준 후에 작업하시면 더 편합니다. 이렇게 저같이 지그가 있으신 분은 지그에, 아니면 찰흙 같은 거 있으시면 찰흙 같은 거에 꼽아두고 하셔도 편합니다. 납땜을 하실 때는 이 인두가 충분히 가열을 받은 후에 작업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래 열을 가하게 되면 이 제품 자체가 수축을 하면서 조금씩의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제품이 수명이 많이 줄어들겠죠. 그래서 뜨거운 인두에 짧은 시간 내에 최단 시간 내에 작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납을 먼저 묻혀두고요.
이렇게 케이블을 보면 저는 아까 완성되어 있는 부분에서 잘라내서 이렇게 2단으로 커팅되어 있는 부분을 볼 수 있는데, 대부분 잭 작업하실 때 이렇게 하면 좋아요. 가운데 있는 것이 이제 팁으로 연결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밖에 있는 부분이 그라운드에 연결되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할 때 길이를 달리해야 커넥터의 작업이 편하고, 그리고 길이가 같게 되면 두 개가 쇼트가 돼서 불량이 나는 경우가 있겠죠. 그 불량을 없애기 위해서는 길이를 다르게 하고, 근데 어차피 잭의 위치를 보면 길이가 달라야 됩니다. 보시고, 네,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이 됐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리고 이 처음에 끼워둔 이 꽃갈 같은 부속을, 이게 케이블이 두꺼워서 지금 잘 안 움직여지는데 대부분 케이블은 이거보다 얇습니다. 네, 이렇게 끝까지, 이 부분까지 끝까지 밀어주시고요. 그리고 커버를 덮어주시는데, 뉴트릭의 제품은 이 안쪽에 레일이 맞물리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레일이 맞물리게 되어 있어서 윗부분서부터 이렇게 밀어주면 돼요. 네, 이렇게 밀어주면 레일이 딱 껴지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처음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렇게 돌려서, 이게 제가 힘들게 작업하는 이유는 케이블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래서 힘들어요. 네. 완전히 다 들어가지 않았는데 이거는 뭐 조립이 덜 돼서가 아니라 케이블 자체가 두껍기 때문에 안쪽이 꽉 물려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될 건 없고요. 이렇게 해서 이 작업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몇 번 연습 과정을 통해서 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어렵지 않게 그렇게 여러분들도 다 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이 됩니다. 유의하셔야 될 것이, 인두로 납을 녹일 때에 연기가 발생되는데 요즘 나오는 납들은 무연납이라고 해서 그렇게 인체에 해가 있진 않지만 그래도 좋을 거는 없습니다. 최대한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그리고 짧은 시간 작업을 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짧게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 영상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est me so.